출산은 줄어드는데 출산 예산은 250조가 들어갔어. 이상하지 않소? 아니, 금년에 우리가 출산하는데 40조가 들었다면 이해가 갑니까? 한 사람 앞에 1억 5천만 원 꼴이야. 그거 좋나요? 안 줬어요. 뭐 연구 보고서가 뭐 자자자자자자 올라가. 돈이 우르르 빠져나가. 이거 나라입니까? 뭐 자자자자자자 우르르 자자자자자자 우르르 자자자자자자 우르르 자자자자자자 우르르. 대한민국의 흥행을 한번 쓰면 감사원 감사 필요할까? 돈 새 나가는 데를 모르는 데가 없다고. 모르는 데가. 30년간 대통령을 나가면서 우리나라 돈 새 나가는 것만 다 알고 있어. 그래 안 그래요? 그래도 한 번도 구체적으로 따지지 않아. 떠들지 않아. 내가 무슨 실권을 잡아야 그게 힘이 있지. 뭐 떠들면 뭐하노?